자, 운정 역세권에 12개 동 대단지로 나와 있는 지금처럼 햇도 잘 들고 앞이 뻥 뚫려 있는 집을 보여드릴 건데 12개 동 112라는 숫자가 보이실 거예요. 12개 동의 대단지, 주차는 150%까지 가능하고요. 주변 보시면은 정말 잘 나와 있고 공간거리도 정말 잘 나와 있어 갖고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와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앞은 정말 다 뚫려 있고 여기는 이제 마지막 딱 두 세대 남아 있거든요. 이렇게 뚫려 있는 세대는 마지막 딱 두 세대 남아 있는 복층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방 사이즈들도 정말 잘 나와 있고 군더더기 하나 없이 정말 숨은 공간 없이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집. 본격적으로 입구부터 좀 보도록 할 건데요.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는 키 큰 장이 총 3칸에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고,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앉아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마련되어 있고, 나가실 때 용모 한번 보시라고 전신 거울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도 수납 전부 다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골드 프레임 철제를 해갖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우측에 나와 있고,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지금 사이즈 정말 괜찮게, 복층인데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정말 괜찮게 넓게 나와 있거든요. 지금 좌측편으로는 wainscoting으로 해갖고 정말 큼직큼직하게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소파를 두시면 되실 것 같은데, 소파는 4, 5인이나 아니면 카우치 소파도 설치 가능하시고, 우측편으로는 art wall, polishing art wall로 되어 있기 때문에 콘센트는 상단, 하단 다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벽걸이라든지 스탠드라든지 원하시는데 입맛에 맞게끔 설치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샹들리에까지도 들어가 있는데, 거실이 층고가 낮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샹들리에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라인 조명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은 전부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살면서 거의 막힐 일이 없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 주방 쪽 같은 경우는 바로 우측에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형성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11자 주방이기 때문에 뭐 식탁이 하나 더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지금 식탁 등이 여기 가운데 나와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6인 또는 8인까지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대가족이 살아도 식탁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아일랜드 아니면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 한 1구짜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따뜻한 국물 요리라든지 뭐 떡볶이라든지 그런 거 이제 식지 않게끔 바로바로 해서 드실 수 있고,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키친핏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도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팬트리 공간식으로 해갖고 이게 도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것도 좀 더 메리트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뭐 냉장고가 한 대 더 있다 그럼 복층 밑에 계단 여기 활용해 갖고 하나 더 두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고, 이쪽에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싱크볼 바로 뒤쪽으로는 주방 환기창까지, 그리고 가스레인지 좋아하시잖아요. 가스레인지 3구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는 밥솥 넣는 공간이랑 전자레인지 넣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베란다, 보일러실 겸 세탁기랑 건조기, 워시타워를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셔서 세탁 세제라든지 그런 것만 넣고 넓게 사용하시고요. 여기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쪽에 조그만 방이라고 생각해도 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별도로 이제 팬트리 공간 넓게 하나 짜셔갖고 진짜 잡동사니 다 갖다 놓으셔도 넉넉할 정도의 사이즈. 그리고 이쪽에도 별도로 보일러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뭐 이쪽은 킬 일이 없겠지만 그래도 별도로 보일러가 하나 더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안방 좀 볼 건데요. TV 아트월 바로 뒤쪽으로 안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안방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거든요. 일단 패밀리 침대 사이즈가 두 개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고, 아니면은 킹 더블 사이즈를 가운데다가 놓고 안마의자나 아니면 티테이블 하나 놓고 부부가 같이 서로 담소 나눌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드레스룸이랑 부부 욕실 나와 있는데, 일단은 입구 바로 이쪽에는 아파트랑 동일하게 파우더룸 형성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도 이렇게 도어가 달려 있습니다. 그다음에 안쪽까지 깊숙이 잘 디귿자 형식으로 잘 나와 있고, 여기 전신 거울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 같은 경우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다 나와 있고, 안쪽으로는 유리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나눠 사용하실 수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는 매립형 젠다이 선반까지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주 출입구 중문 바로 들어오자마자 좌측편으로 이렇게 방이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이 방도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보시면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창문도 정말 크게 잘 나져 있어 갖고 개방감이나 그런 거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그리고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은 바로 앞쪽에 나와 있는데 욕조 설치가 사이즈 큰 걸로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매립형 젠다이 선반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전부 다 포인트를 살렸고, 양변기랑 그리고 세면대 들어가 있는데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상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이제 복층 좀 보겠습니다. 복층 같은 경우도 계단도 그렇게 가파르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난간도 철제로 다 나와 있어서 좀 더 메리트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하단 부분도 정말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복층 올라와서 바로 앞에 이제 거실이 나와 있는데, 거실은 사실상 뭐 그렇게 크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그치만 거실이 있다는 거 자체가 중요한 거고, 창문도 양쪽으로 놔져 있습니다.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매립형으로 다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복층의 첫 번째 방인데요. 여기도 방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보통 밑에서 보는 중간 방보다 사이즈가 더 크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분리세대를 하더라도 방이 작지 않은 사이즈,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고요. 창문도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나 환풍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밑에도 전부 다 수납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사이드 창까지 해서 전부 다 개방이나 환기, 환풍 정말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안쪽으로 침대 하나만 딱 놓고 나머지 공간 활용하시면 되시는데, 이 밑에도 뚫어놨기 때문에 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정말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욕실 같은 경우 복층의 메인 욕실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나와 있거든요. 욕조까지도 충분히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양변기가 중간에 있는 게 정말 메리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문을 열자마자 양변기가 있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있기 때문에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그리고 창문도 양쪽으로 나와져 있어서 좀 더 환기나 습식 그런 거에도 곰팡이에도 정말 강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 테라스. 여기는 지금 이제 데크를 좀 시공을 해놨는데, 데크를 딱 중간까지 시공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중간까지 시공을 해놓고 넥산으로 해갖고 비 안 맞게, 그리고 대신에 이제 하늘이 보이게끔 다 설치를 해놔갖고, 요것 또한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콘센트랑 수전 다 놔져 있고, 뭐 복층 테라스에 등까지, 야간 등까지, 조명 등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데크를 전체적으로 깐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는 뭐 화분이라든지 이런 걸 좀 키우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바베큐 파티를 이쪽에서 하셔도 되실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용도를 기호에 맞게 활용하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복층에 이제 이렇게 남아있는 세대는 마지막 이제 딱 두 세대 놓치지 마시고요. 금액 추가적으로 기존에도 인하를 했는데 한 번 더 인하를 했어요. 추가적으로 3천만 원을 더 인하를 했기 때문에 최저 실입주금으로 입주 가능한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